오늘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제 세월이 얼마나 빠른지 엊그제 1월달 같았는데 벌써 12월달이 되어져서 마지막 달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달을 맞이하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축복으로 한 해를 잘 살았고 또 우리가 12월 달 하면 성탄절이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 위에 오신 그 성탄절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설교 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그 성탄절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렸을 때 우리 집에서 교회까지 십리를 걸어갔거든요. 그 십리를 걸어갔는데 옛날에는 눈이 무척 많이 왔어요. 그래서 무릎까지 막 눈이 쌓였는데 그 어린 시절서부터 이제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 문턱 넘어가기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키가 작고 <laughs> 문턱은 높았고. 그런데 그때 이제 그 성탄절에 그 눈길을 이제 밟으면서 그 교회 문을 넘어갔고 또 이제 교회 가서 성탄절 전야제가 있었어요. 지금은 전야제를 안 하는데 교회 학교 아이들이 전야장 성탄절 전날에 막 찬양 부르고 연극하고 율동하고 막 그랬었던 그 기억이 나요. 근데 이제 그 전야제를 이제 갔는데 십리길을 걸어갔다가 전야제 마치니까 옛날에는 전야제도 몇 시간씩 했어요. 막 2시간, 3시간씩. 이제 그렇게 하고서 이렇게 오는데 눈이 더 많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눈이 더 많이 오니까 그 추운 밤길에 어떻게 가느냐고 교회에 권사님 한 분이 우리 집에 가서 그 무엇을 먹고 가라는 거예요. 추우니까 떨리니까 그 밤길에 어두운 길에 추운 길에 교회 학교 아이들과 어른들은 몇 명 안 됐어요. 그러니까 교회 학교 아이들이 한 11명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먼 데까지 가는 게 힘들으니까 우리 집에 와서 뭐를 먹고 가라고. 지금 말하면은 그 야식을 이제 해주는데 그 권사님 그때는 굉장히 다들 가난했어요. 근데 그때의 그 권사님네 집에 가서 밤중에 콩나물 죽을 써줬더라고요. 그 죽을 먹었는데 그 죽이 왜 이렇게 꿀같이 맛있었는지 그때 그 기억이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그 권사님이 그 교회를 섬기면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성도들한테, 그러니까 그 먼 곳에서 왔다고 그렇게 생각해서 그 밤중에 추운데 그 콩나물죽을 쑤어서 한 그릇씩 먹여서 보내고 그랬던 그 생각이 나면서, 아, 참 예수님의 사랑을 그때 참 많이 받았는데, 그때 교회 학교 다닐 때에 교회를 가는 설레임이 있었어요. 그리고 성탄절을 기다리는 설레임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랑이 얼마나 성도들이 많이 있었는지 그 교회에 그때 그 사랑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그 어린 시절의 그 설레임과 감사와 기쁨과 사랑이 다시 회복되면 좋겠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날에 우리 모두가 다 첫사랑의 첫 믿음을 다 회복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설렘이라고 하는 단어를 오랫동안 잊고 있었는데 효건 청년이 한번 나한테 문자를 넣었는데, 목사님, 교회 올 때의 그 설렘의 기쁨 잊을 수가 없어요. 예배드리기 위해서 오는 그 설렘의 그 기쁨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문자를 제가 받았을 때 너무나 감격했어요. 왜냐면은 아, 효건이가 예수 믿고 나서 아, 정말 그 마음에 예수님의 성령이 계시니까 아, 교회 가는 어떤 설렘이 있어서 막 기다려지고 사모해지는 마음이 있으니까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설렘이 있게 되고 기쁨이 있게 되고 사랑이 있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 이번 성탄절에는 다들 설렘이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만나는 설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야곱이가 이제 아들을 여러 명 낳았어요. 그런데 야곱이는 밑에 동생이거든요. 근데 그 야곱이가 그 아들 요셉이를 말제로 낳는데 상속을 요셉한테 다 주려고 어려서부터 형들보다 더 이뻐했어요. 그래서 채색 옷을 입혔어. 색깔 있는 옷을 입혔다고 하는 건 상속자라고 하는 얘기예요. 위에 형들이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러니까 그 형들이 애굽에다가 팔아버리잖아요. 근데 애굽에서 팔아버리고서 형들이 와서 동생이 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하는 소리를 해요. 야곱이가 아들을 잃어서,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서 대성통곡을 했지요. 그리고 나서 세월이 수없이 흘렀는데 하나님은 요셉이를 애굽에 가서 살게 하시고 애굽의 국무총리를 만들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 야곱인의 집이 기근이 들어서 그 나라 자체가 전부 다 기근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이웃 나라의 애굽에는 양식이 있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아들들한테 돈을 줘서 양식을 사러 가게 해요. 근데 양식을 사러 갔는데 거기에서 뜻밖의 죽었던 요셉이를 보잖아요. 그 요셉이가 아버지를 모셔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사랑하는 베냐민 동생을 데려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셉이가 아버지를 청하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오라고. 그런데 이 야곱이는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애굽으로 내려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또 온 가족을 다 데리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자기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아들이 살아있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나 기뻤잖아요. 즉시로 내려가서 맨발 벗고 내려가서 만날 것 같았는데 야곱이는 뭐 했느냐? 먼저 하나님께 희생의 제사를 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가 첫 번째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이가 죽었던 아들 살아났다고 하는 소식 듣고 뒤도 안 들여다보고서 갈 것 같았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브엘세바에 이르러서 희생의 제사를 드렸는데 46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물어요. 하나님, 제가 애굽으로 내려가도 괜찮겠습니까? 그랬을 때에 이 묻는다고 하는 것은 결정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고 하는 얘기예요. 내가 선택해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갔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들이 오라고 해도 이 선택을 제가 어떻게 안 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결정의 선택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어요. 희생 제사를 드리면서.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애굽에 내려가라. 그 음성을 듣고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야곱의 머리는 따라갈 자가 없을 정도로 깨를 많이 냈지요. 그래서 자기가 가질 수 없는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지요. 그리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도 이쁜 아내를 얻기 위해서 머리를 썼지요. 그래서 이쁜 아내를 하나 맞은 것이 아니라 외삼촌네 두 딸을 다 가져서 자녀들을 다 갖지요. 그리고 재물을 얻기 위해서 머리를 써서 신풍나무 가지 흔들고 교미할 때 되면은 시내가에서 어른거리는 데 갖고 교미시켜갖고 양의 새끼가 전부 다 얼룩거리는 걸로 다 책돌로 만들잖아요. 야곱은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냈어요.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만 잘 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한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얍복강을 건너야 되는데 형이 맞아줘야 되는데 죽이려고 군사를 이끌고 내려올 때에 자기가 가진 재산 전부 다 먼저 보내고 가족들 다 먼저 보내고 얍복강에서 혼자 남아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내가 그동안에 의지했던 재물도 하나도 없이 나는 내 몸만 남았습니다. 다 이미 목숨 앞에 내가 살기 위해서 형들한테 다 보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도 다 떠나보냈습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간절히 매달렸어요. 천사가 나타났지요. 새벽이 되어서 천사가 떠나려고 할 때에 야곱이는 놓지 않고 하나님 앞에 축복을 구했지요. 그럴 때에 천사는 환도뼈를 깨서 야곱이의 다리를 절게 만들어 놓지요. 야곱이가 다리를 부러뜨린 그러한 것을 위해서 평생 다리를 절고 살아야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내 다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의지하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됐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축복이에요.
나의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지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지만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구해야지만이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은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능력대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돼요. 자기개발 강사인 김미경 씨가 2년 전에 사업이 부도의 위기에 처했을 때에 자기개발로서 새벽 4시 반서부터 몇십 년을 노력하여서 최고의 자리로 올라갔잖아요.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4시 반에 일어나서 남들보다 더 많이 가르치고 배우고 공부하고 자기 열심이 엄청나게 되어져서 스펙도 있었고 사업도 크게 됐고 모든 것이 자기 힘과 능력으로 된 줄 알았는데 모태적의 신앙을 갖고 있었지만 하나님을 깊이 만나지 못했고 겉으로만 다녔는데 위기의 상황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깨달은 것은 자기는 막 살아서 잘 사는 걸로 생각했는데 막이 아닌 방향성이 있어야 된다. 그 방향이 뭐냐? 말씀이어야 된다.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나의 갈 길을 정해야 되고 내 마음속에 깊은 곳을 하나님과 대화해야지만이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나서 회개하고 그걸 딥 마인드라고 하는 얘기를 해서 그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자기의 어려웠던 얘기, 어려울 때에 죽어도 되겠구나, 나는 죽는 길밖에 없구나, 그런 생각으로 그가 죽고 싶어도 죽지를 못하는 상황이었을 때 언니가 목사님이니까 죽는다고 했을 때 찾아와갖고 기도해 줄 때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야 살아요. 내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야곱이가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하는 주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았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방향이 설정되어지고 해야 할 일을 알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 방법을 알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대로 야곱은 큰 민족을 이룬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애굽으로 가겠다고 약속하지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의 박해 속에서도 번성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70명이 내려가서 애굽에서 60만 대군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은 이런 거예요. 내가 너를 인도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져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새하늘과 새 땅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시점에 우리는 있어요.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을 해요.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삭의 하나님. 야곱이는 자기 아버지가 살던 브엘세바에 가서 기도해요. 브엘세바는 이삭이 평생을 살던 곳이에요. 아버지가 평생 살던 곳. 그 평생 살던 곳에 가서 제단을 쌓았고 3절에 보면 나는 하나님이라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여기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릴 때 야곱은 누구를 생각했겠습니까? 아버지가 평생 살던 그곳에 가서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지금 야곱은 아들을 만나러 가는 길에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는 아버지가 되었을 때 아버지의 마음을 알 거 아니에요. 여러분, 엄마가 되고 나서야 딸들이 엄마를 알게 되잖아요. 고생했던 것을 인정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야곱이도 브엘세바에서 기도했을 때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을 쓴 이유가 뭐냐? 이삭이 누굽니까? 아브라함과 사라가 평생 동안 아기를 갖지 못했잖아요. 그랬을 때에 아브라함을 100세 때 하나님께서 아기를 낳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셨잖아요. 100세에 아들을 얻었잖아요.
이것을 생각할 거예요. 제일 먼저 우리 아버지는 이 땅에 태어나지 못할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100세에 이삭을 우리 아버지를 주셨고 또한 그 이삭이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면서 자기를 낳았던 그 축복을 다시 기억했을 거라고 하는 말이에요. 오늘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생각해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또 여러분들이 상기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받은 복을 세어보고 마무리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이는 남을 이기려고 하고 나밖에 모르던 자신이 기도하게 된 거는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아버지 이삭을 태어나게 하실 것 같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었다고 하는 얘기예요. 야곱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애굽으로 내려가죠. 평생 동안 자신의 힘과 머리와 능력으로 살았지만 그가 가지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기근 때문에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었었고 굶게 되어지는 상황까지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티브 윌킨스의 은밀한 세계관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우리를 조종하는 8가지가 있는데 그 8가지의 잘못된 세계관이 뭐냐면은 오늘날의 현대인 쪽에는 개인주의가 너무 많이 생겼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주의 중심이 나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살기 때문에 개인주의가 팽배해서 많은 범죄가 일어나고 또 자기 자아를 너무 높은 곳에 두고 사는 것 때문에 부작용이 많이 생기고 소비주의를 꼽는데 내 소유물이 곧 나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치관에 있어서 내가 입는 옷이 나고 내가 끌고 다니는 차가 나고 내가 들고 다니는 핸드백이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잘못된 세계관 때문에 어렵게 되어졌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있어서 물질, 만능의 법칙이 되어져서 물질이 우상이 되어진 세계관 속에서 경쟁이 너무 심하게 되어지고 그 경쟁 속에서 도달하지 못하면 비교하게 되면서 밑으로 떨어져서 허우적거리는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일상생활이나 우리의 그 잘못된 세계관에 속아서 나 자신을 버릴 때가 너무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은 내가 있던 없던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직장이 없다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기만 해도 기뻐하셔요. 여러분의 자녀를 놔놓고서 볼 때에 애기들 보면은 그냥 그 자녀가 뭐를 해줘서 기쁜 거 아니고 보기만 해도 이뻐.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세계관 속에 여러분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이가 그렇게 소유를 갖고 그렇게 자기가 갖고 싶은 나뿐이 몰랐던 그곳에서 마지막 여정에 있어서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으로 무릎 꿇었던 것 같이 진정한 나를, 진정한 하나님을 배울 때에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19장 4절에 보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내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도 독수리 날개를 펴서 업고 가신 것 같이 여러분을 업고 가시는 중인 줄로 압니다. 괜히 내가 발버둥 쳐갖고 떨어지지 말고 하나님 손 꼭 붙잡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는 우리가 12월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속하시기 위해서 높은 곳에서 낮은 이 땅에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가 예배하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세상의 가치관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야곱과 같이 희생의 제사를 드리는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세어보는 귀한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될까를 다시 또 생각하는 귀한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속아서 우리 자신을 멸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업고 가시는 중에 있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새 힘을 얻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12월 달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야곱과 같이 희생의 제사를 드릴 때에 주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나아갈 길을 인도함을 받는 귀한 믿음 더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